입력 2019.03 10시 58분 OSEN 선미경 기자, 감성 디바 F, X, 루나, SM엔터테인먼트 소속, 의 자작곡 운다고, Even So, 뮤직비디오 티저 영상이 공개된다. 루나는 3일 정오에 공식 홈페이지 및 유튜브, 네이버 TVS생타운 채널 등에서 새 디지털 싱글 타이틀곡 운다고, Even So의 뮤직비디오 티저 영상을 공개하며 루나의 매력적인 비주얼이 돋보이는 영상미를 만날 수 있어 신곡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증폭시킬 전망이다. 특히 운다고, Even So는 groovy한 베이스와 펑키한 기타 연주, 따뜻한 신스 사운드가 어우러진 미디엄 템포의 R&B 팝곡으로 가사에는 루나가 썼던 일기 내용을 바탕으로 삶에 지친 모든 이들에게 힘을 주고픈 희망의 메시지를 담아 루나의 음악 감성을 느끼기에 충분하다. 또 루나는 컴백에 앞서 금일 오후 9시부터 네이버 BS생타운 채널을 통해 생방송 F, X, 루나 컴백이 좋아서 운다고 2019 루나 S 루나이트, 2019 루나스 루나잇을 진행, 새 싱글 작업기, 근황 토크, 신년 계획 등 다양한 이야기로 팬들과 가깝게 소통함은 물론 타이틀곡 운다고, Even So, 또 라이브로 최초 공개할 예정이어서 뜨거운 호응을 얻을 것으로 보인다. 루나의 새 디지털 싱글 운다고, Even So는 1월 4일 낮 12시 멜론, 플로, 지니, 아이튠즈, 애플뮤직, 스포티파이, 샤미뮤직 등 각종 음악 사이트에서 공개된다. 시아노선.co.kr 사진, SM엔터테인먼트 제공.